태호 피디님 전화드려서 어. 가져다 드릴게요. 네, 건네줄게요. 감사. 오케이.
상호 선배 전화 왔어요.
망호야.
네, 선배. <laughs>
<laughs> 잘 지내고 있어?
네, 선배님 잘 지내십니까?
나 지금 저 평창 와 있어, 평창.
평창이요?
어, 어.
올림픽 때문에요?
평창. 킹덤 시즌 투 찍으라고.
아, 아직 안 끝나셨어요, 선배님. 아, 평창에 계실 줄 몰랐는데. 아, 차후에 또 전번, 전화 한번 드리, 올리겠습니다.
차후에?
예, 나중에.
죽은 다음에?
아니요, 차후에.
아, 차후에? 올라와서 보세.
네, 선배님.
에이.
정수 선배 전화 왔네.
어, 여보세요?
네, 선배님.
어디요?
지금 대학로에 있습니다, 선배님.
아, 놀러 간 거야?
네, 밥이나 먹을까 해서 왔는데, 대학로 오면 그래도 아는 사람 만날 수 있을지 않을까 했는데.
다른 사람들 다 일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만 노나 봐요, 선배님.
그치.
그 용인 쪽 가게 되면 전화 한번 드리겠습니다, 선배님.
조만간 얼굴 보자.
네, 선배님 쉬고 계십시오.
아.
네.
야?
모두가 힘들지.
응?
어디요? 대학로 와.
왜?
천천히 빨리 준비하고 와.
천천히 빨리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알았어.
음.
여보세요?
어, 규형아.
응.
대학로에서 같이 먹을래?
아, 진짜? 그럼 운동 끝나고 씻고 넘어갈게.
어. 미안, 뒤져야겠다. 살 빠졌네. 살 빠졌네.
뭐야?
카메라인데, 카메라 있지만, 없다고 생각하면 돼.
응.
<laughs> 나도 이제 오월 삼십일 날 웨딩 촬영이라
웨딩?
나 시월 오일 날 잡았어.
가는구나.
빨리 가, 너도. 이제 우리도 나이가 있지.
아, 근데 나는 대출금 다 갚고.
네가 전세를 너무 크게 땡겼어. 마흔 전에는 힘들 것 같고, 그지?
우리 일곱인데.
세월이 왜 이렇게 빠르지, 진짜? 진짜 빠르지 않냐, 점점?
안 돼, 안 돼.
야, 어쩐 일이야?
어? 어?
어쩐 일?
내가? 나? 어쩐 일이냐?
밥은?
먹어야지. 근데 너 이거는 왜 들고 다니는 거야, 카메라는? 요즘 일 인 방송 아니야?
일상,
일 인 방송?
카메라?
일상 찍는 거 아니야, 일상?
어, 그렇지.
어. 그럼 넌 지금 누구 찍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내 시선인 거야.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이렇게 보는 거고, 세호 형이 나한테 줬잖아, 이 카메라를.
어.
그럼 나도 누구한테 줘야 될 거 아니야?
어. 나, 나 줘, 그럼.
규형, 규형이한테 주려고.
아, 그래? 아, 그래? 중간에 너 저거 가져, 그럼.
<laughs> 규형이한테 미안한데.
<laughs> 갑자기,
이게,
나한테 준다고?
뭐, 폭탄이야, 폭탄이야, 뭐야. 가져오랄 거 아니야, 뭐야.
이게, 규형이한테 미안한 얘기. 이게, 그러니까 규형이한테 미안해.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원래 그, 그게, 그렇게 룰이야?
여기 갈까?
이 위에 있는데 커피숍이야?
나와줘서 고마워, 다들.
Dinosaur with a shiny sword and a t-shirt saying my life is raw. I'll high five samurais, ride a horse, sit next to the pilot for flights abroad.
아우, 너무 시원하다.
Yo, I wear shades when I drive my Porsche.
왁싱 해봤냐?
어?
예, 안면 털 왁싱 해보려고.
아.
그것 때문에, 그 여자 그것 때문에. 왁싱?
나 해봤어. 나 했어. 브라질리언 여기 다 해봤어.
전부 다?
어.
왜?
아, 백은, 아, 백, 백, 이게, 이게 있어. 중급, 중급.
백이면 뒤겠지.
<laughs> 아니, 아니.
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엉덩이랑, 그리고 여기가 다 없으면 또 너무 이상하잖아.
여기?
목욕탕을 갔을 때. 그래서 모양을 만들어줘. 어느 정도의.
삼각형으로?
어, 그러니까 약간 좀, 뭐, 이렇게, 오니기리?
역삼각형으로?
어, 이렇게.
오니길이 뭐야?
일본식 주먹밥, 그, 이렇게. <laughs>
야, 네모나게?
어, 이렇게, 그러니까, 뭐 이렇게 주먹밥에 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laughs> 모양을, 예, 오니기리, 오니기리처럼.
야, 디테일하게 얘기하자.
나 코털 왁싱도 해봤어.
어디?
코털에, 어, 요 앞에 우리 맨날 삐져나오는 애들 있잖아.
안에 이거? 얘 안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요 밑에까지만 딱 뜯어.
너 왜 이상한 짓을 뭐,
어, 해보면은 기분을 알잖아. 다 경험이라는 거지. 왁싱을 해봤냐 그랬을 때 해봤다는 경험이 있잖아.
배우로서.
막 나쁘진 않지.
너가, 너가 잘 나오면 되지 뭐.
막 코, 코털 뽑,
네가 나와야 돼.
내가 왜?
다음 네가 카메라 받아야 되는데.
코털을 코에다 이렇게 넣고 있어.
지금 코털이 중요한 게 아닌 거야.
이렇게 돼서 이걸
뽑아 저렇게? 아!
그게 돼지털처럼 이렇게.
널 생각해.
예복이랑 다 했어?
어, 예복 맞추고 한복도 맞추고. 규형이 얘는 마흔 넘어서 결혼할 거라는데?
나도.
아니, 난 계획이 없어, 그냥. 지난번에 우리 삼촌이 나한테 정자은행에 해놨냐는 거야.
어, 그런 얘기 막 나왔어.
그래서 한 살 더 늙, 늙기 전에 뭐 하라고 그러길래 제 정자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laughs> 그러니까 난 뭐랄까, 아직 하고 싶은 것도 많아서.
나 내가 그래.
예를 들면 나는 축구 좋아하니까 또 유럽 축구 맨날 챙겨보잖아. 유럽에 가서 한 시즌 뭐 세네 달 동안 축구 보면서 그냥 영어 공부도 하면서 살아보고 싶기도 하고.
아, 너무 좋겠다.
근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그걸 같이 할 수도 있지만 그게 잘 안 되잖아.
결혼하면 사실 그게 쉽지가 않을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안 되지.
그러니까 많은 조건이 이제 충족이 돼야지 사실 우리.
그러니까 그걸 따지느니 나 혼자가 편하다는 거야. <laughs> 어, 그걸 다 따지느니.
그치?
맞아. 니네가 데뷔가 비슷하지, 나이가.
얘랑 나랑 신라의 달밤으로.
야, 데뷔가 아니라 얘랑.
얘 맨날 나한테 그러잖아. 나한테 방송 선배는 자기라고.
응.
내가 미쳤어, 정말 미쳤어.
그리고 난 진짜 거기서 배역이 있었는데 <laughs> 배역 이름이 뭐였는 줄 아냐?
뭔데?
<laughs> 나, 난 너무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정말 대충 내 배역 이름을 정한 것 같은 거야. 수학여행 과거에서 뛰는 아이였는데 차라리 뛰는 놈이라고 하든가 어떤 놈이라고 돼 있어 자막에 내가. 어? 어떤 놈 유일한. 와, 영화에서 어떤 놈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그럼 어떤 놈이라고 부르는 장면이 있나?
없어.
그 어떤 놈, 야, 그거 어떤 놈이야.
어.
이런, 이런 것도 없는데 그냥 어떤.
없, 없는 거야, 그냥?
그냥, 그냥 밑에서 세 번째인데 자막이 어떤 놈 유일한 이렇게 딱 내 첫, 그러니까 데뷔라고 한 게 난 이름이 적혀서 난 데뷔라고 해서 우기는 건데 어쨌건 엔딩 크레딧에 내가 올라가잖아. 어떤 놈 유일한인 거야.
야, 그 당시 그래도 신라의 달밤 완전 흥행작이었지.
아, 어?
야, 얘는 그거 찍고 올드보이도 찍었잖아.
삼백만 넘을 거고. 그리고 바로 이제 올드보이였지.
아, 올드보이 찍었지.
그럼 잘 가래. 내 서울 가서 보자.
어디 가는데?
춘신이 만나기로 했다 아이가.
올드보이를 저기 극장 알바하면서 영사실에서 내가 내 영화를 틀었잖아.
아, 진짜?
어.
뭔가 시네마 천국 같네.
어, 그 느낌 있지?
나 시네마 천국 촬영지 가봤잖아.
어, 무슨 이탈리아?
그 토토가 거기서 그 근처에서 레스토랑 하고 있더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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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기 안 하죠?
어, 레스토랑 그래? 대학로에서도 이원숭 선배님 그냥 체험 삶의 현장 가셨다가 피자 기술 배워갖고 오셔가지고
아, 진짜 그래서 하신 거야?
아, 그 진짜?
어, 그거, 거기서 이거 하면 되겠는데요? 이래가지고 그거 여기서 차리신 거야.
조맞대요?
어, 어, 디마테요. 무슨 조마테요.
저마떼요는 뭐야?
조마테요. 디마테요. 뭐, 이렇게 오니기리?
지금 코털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제 정지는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되고.
유럽 축구 맨날 챙겨보잖아.
어떤 놈 유일한 체험 삶의 현장 가셨다가
나 시네마 천국 촬영지 가봤잖아.
조맞대요?
조마테요.
저마떼요는 뭐야?
조마테요.
뭐야, 동생 맞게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
궁생 맞다니.
아, 대, 대스타님 오셨네.
말이 심한. 너 살 좀 빠졌다? 아니, 턱선이 완전 살아났네.
살 많이 빠졌다. 근데 진짜 많이 빠졌다.
그래. 어, 나 시, 지금. 야, 진짜 바지가 옛날 바지여서 크네, 막.
오. 술 먹을래?
그래.
밑 사와.
어디서?
밑에서.
너 사오라고 지금.
아, 카드를 줘야 될 거 아니야.
나도.
여섯 개 사.
아, 말 좀 좀.
다섯 개 사오는데 세 개만 들고 올라가.
아니, 말끝마다 여기야. 말을 좀 바르게 해, 말을.
그럼 어떤 거야? 네가 선생님이 뭐야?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왜 애가 왜 이렇게 거칠어졌지?
대훈아, 먹고 싶은 것도 사.
밑에, <laughs> 밑에서 사지? 애가 왜 이렇게 거칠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가라고!
아니, 지능이 떨어진 거야, 살 빼면서?
욕을 할, 욕을 할 시간에.
아니, 야, 네 살 빠진 거 아니야, 그냥?
반갑다.
응.
저 왜 찍는 거야, 저거?
그냥 일 인 방송 찍고 있어.
지금 방송 안 하는 거야?
아니지, 아직, 이제 하고 이제 편집해야지.
나도. 그러니까 욕을 하지 마. 그거 하는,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laughs> 미리 얘기를 좀. 언니!
아이고, 황호씨 왔네, 우리.
네, 우리 항호 패밀리 왔어요.
야. 아유, 이래, 아이, 뭐.
나름 일본에서 그
항호야.
네, 선배님.
어, 뭐하고 있니?
그냥 얘기하고 있습니다. 맥주 한 잔 놓고.
잘하고 있구나. 항호야, 잘하고, 잘하고 있는 거야.
이게 잘, 잘하고 있는 건가요, 선배님? 선배님, 죄송한데 저는 이 카메라의 주인이 저는 선배님으로 알고 있거든요.
나 아니야. 내가 주인공이 아니야.
아니, 그게 끝, 아니, 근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항호야.
네, 선배님.
계속 항해를 하라고.
아니, 무슨.
그 카메라는 가야 돼. 바람을 맞고 가야 된다고.
그러니까 선배님 말씀대로 바람 따라 흘러가 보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여기 모인 친구들은요, 정말 아예 티비 노출이 잘 많이 안 된 친구들이라서.
아, 괜찮아.
아니, 근데 선배님 진짜 농담이 아니라 한 친구는 오자마자 욕부터 시작해서 욕으로 끝났어요. <laughs> 진짜로.
잘 마무리하고.
챙겨주세요.
이, 그,
누구한테 줄 거야 이거 카메라?
병진 씨한테 주면 안 돼요?
갈게요. 어, 들어가세요. 어, 나 바로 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 이렇게 되는 거고.